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유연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기초 문법 중 조사를 학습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조사의 쓰임을 학습하고 정리해 봅시다. 조사 모는 한국어의 도 또는 이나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조사 모의 쓰임을 익혀봅시다. 모는 동일한 것을 추가하는 것을 나타내며 도로 해석합니다. 사과를 좋아합니다. 귤도 좋아합니다.
りんごが好きです。みかんも好きです。りんごが好きです。みかんも好きです。
모는 의문사와 함께 쓰면 부정문을 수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문처럼 누구라는 의문사 뒤에 쓰면 누구도, 즉 아무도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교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教室には誰もいません。教室には誰もいません。
역시 의문사와 함께 쓰면서 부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문의 의문사 무엇 뒤에 쓰면 무엇도, 즉 아무것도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箱の中には何もありません。箱の中には何もありません。
모는 예상외의 시간이나 수량 등을 강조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이나로 해석합니다. 예시처럼 무언가 하는데 예상외로 더 걸린 것을 표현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사흘이나 걸렸습니다.
みっかもかかりました。みっかもかかりました。
조사 요리는 보다로 해석되며 무엇보다 어느 쪽이라는 문장의 형태도 자주 사용됩니다. 학습하기 전 잠깐 퀴즈 타임입니다. 첫 번째 퀴즈입니다. 키가 크다는 背が大きい,背が高い 중 어느 쪽을 쓸까요?
정답은 背が高い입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키가 작다는 背が小さい,背が低い 중 어느 쪽을 쓸까요? 정답은 背が低い입니다. 단어를 짚어볼게요. 크기의 크고 작음을 나타내는 형용사로 크다는 大きい, 작다는 小さい를 씁니다. 다음, 높이의 높고 낮음을 나타내거나 특히나 키가 크고 작음을 나타낼 때는 높다, 키가 크다를 高い, 낮다, 키가 작다는 低い를 씁니다. 또 추가로 高い는 비싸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문을 살펴봅시다. 요리는 비교를 나타내며 보다로 해석합니다. 남동생보다 키가 큽니다.
弟より背が高いです。弟より背が高いです。
반대로 형보다 키가 작습니다.
兄より背が低いです。兄より背が低いです。
요리는 호우가 라는 표현과 함께 쓰면서 비교 대상을 보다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무엇보다 어느 쪽이로 해석합니다. 거북이보다 토끼 쪽이 빠릅니다.
亀よりうさぎの方が早いです。亀よりうさぎの方が早いです。
아래의 두 문장을 비교해 볼게요. 먼저 거북이보다 토끼가 빠릅니다. 亀よりうさぎが速いです。 다음, 거북이보다 토끼 쪽이 빠릅니다. 亀よりうさぎの方が速いです。 둘 다 사용 가능한 문장이며 두 번째 줄에 호우가를 넣음으로 비교 대상을 보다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앞에 토끼라는 명사를 연결하기에 사이에 노를 넣어 수식합니다.
토끼보다 거북이 쪽이 느립니다.
うさぎより亀の方が遅いです。うさぎより亀の方が遅いです。
조사 토는 한국어의 와, 과, 무엇이라고도 해석됩니다. 토는 예시를 늘여놓으며 와, 과로 해석합니다. 우유와 빵을 샀습니다.
牛乳とパンを買いました。牛乳とパンを買いました。
사람 및 구성원 뒤에 토를 붙여 상대와 무언가 하는 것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친구와 게임을 합니다.
友達とゲームをします。友達とゲームをします。
토는 이쇼니와 함께 쓰면서 상대와 함께, 상대와 같이 하는 것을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케이크를 만듭니다.
友達と一緒にケーキを作ります。友達と一緒にケーキを作ります。
문장을 비교해 봅시다. 먼저 친구와 케이크를 만듭니다. 友達とケーキを作ります。 다음, 친구와 함께 케이크를 만듭니다. 友達と一緒にケーキを作ります。 둘 다 사용 가능한 문장이며 토를 사용하면 단순히 친구와 만든다는 것을 말할 수 있고 이쇼니를 사용하면 함께하는 것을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토는 뒤에 이유라는 동사와 함께 쓰면 무엇이라고 말하다 로 해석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静かにしなさいと言いました。静かにしなさいと言いました。
조사 야는 무엇이나 무엇이랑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야는 대표적인 예시를 나열하며 이나와 이랑으로 해석합니다. 개나 고양이가 있습니다.
犬や猫がいます。犬や猫がいます。
자랑, 연필 등이 있습니다.
定規や鉛筆などがあります。定規や鉛筆などがあります。
이번에는 예문을 통해 조사를 비교해 봅시다. 문장 A. 개와 고양이가 있습니다. 犬と猫がいます. 문장 B. 개나 고양이가 있습니다. 犬や猫がいます. 둘 다 예를 나열할 때 쓰는 조사이며 문장 A에서 토를 쓰면 개와 고양이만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 문장 B와 같이 야를 쓰면 대표적인 예를 드는 것이며 개와 고양이 이외에도 다른 것이 존재함을 나타냅니다. 지금까지 배운 조사를 정리해 봅시다. 조사 모는 동일한 것을 추가하는 걸 나타내며 도로 해석합니다. 귤도 좋아합니다.
みかんも好きです。みかんも好きです。
또 의문사와 함께 쓰면서 부정을 수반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誰もいません。誰もいません。
아무것도 없습니다.
何もありません。何もありません。
예상외의 시간이나 수량 등을 강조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이나로 해석합니다. 사흘이나 걸렸습니다.
みっかもかかりました。みっかもかかりました。
조사 요리는 비교를 나타내며 보다로 해석합니다. 남동생보다 키가 크다.
弟より背が高い。弟より背が高い。
형보다 키가 작다.
兄より背が低い。兄より背が低い。
또 요리는 호우가와 함께 쓰면서 비교 대상을 보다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무엇보다 어느 쪽이로 해석합니다. 거북이보다 토끼 쪽이,
亀よりうさぎの方が。亀よりうさぎの方が。
토끼보다 거북이 쪽이.
うさぎより亀の方が。うさぎより亀の方が。
조사 토는 예시를 늘어놓으며 와 과로 해석합니다. 우유와 빵.
牛乳とパン。牛乳とパン。
다음으로 사람 뒤에 토를 붙여 상대와 하는 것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친구와 게임을.
友達とゲームを。友達とゲームを。
또 이쇼니와 함께 쓰면서 상대와 함께, 상대와 같이 하는 것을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友達と一緒に。友達と一緒に。
다음 토 뒤에 오는 동사에 따라 인용을 나타낼 수도 있는데 이때 라고로 해석합니다. 무엇이라고 말했습니다.
と言いました。と言いました。
야는 이나와 이랑으로 해석하며 대표적인 예시를 드는 것으로 예시 이외에도 다른 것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개나 고양이가 있습니다.
犬や猫がいます。犬や猫がいます。
자랑, 연필 등.
定規や鉛筆など。定規や鉛筆など。
여기까지 오늘 일본어 기초 문법 중 조사를 구분해 배워보았는데요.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